고난엔 신비가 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을 만나는 지름길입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확성기입니다. 우리 영적 성장의 보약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 기독교는 전염병 팬데믹 시대에 언제나 사회적인 역할을 잘 감당해왔고 교회는 커다란 부흥을 경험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부흥은커녕 교회에 큰 위기를 몰고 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영적 성장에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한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예배의 위기, 전도의 위기, 다음 세대의 위기를 가져왔고 교회의 건강한 사회적 이미지 형성에 위기를 몰고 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자체보다도 우리를 아프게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기회와 위기, 양날의 칼이기는 하지만은 그나마 언택트 시대 교회가 온라인 사역에 눈을 뜨고 새로운 선교, 새로운 목회, 새로운 예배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한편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교회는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이지요. 예배는 공동체 하나님 경험입니다. 어디까지나 온라인 사역은 현장 목회, 현장 예배의 임시적인 방편이 될 뿐입니다. 이천이십 년 지난 한 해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팬데믹에 묻혀 산 일 년이었습니다. 새해의 키워드도 아마 틀림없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 단어가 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한 달이 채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 우한 폐렴이라고 불린 코로나십구 첫 확진자가 우리나라에서 나왔습니다. 이월 중순쯤 되었던가요? 신천지 교회를 중심으로 폭발적인 증가를 보이며 우리 사회는 비대면 사회로 접어들어 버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이 뉴노멀에 적응하지 못한 사람들, 가정, 기업, 교회들 못내 당황스러워하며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슈퍼맨이 나타나서 우리 교회 문제, 우리 가정의 문제, 우리 기업, 우리 각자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각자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과 씨름하며 위기를 기회로, 절망을 희망으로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가정, 집이라는 공간이 삶의 중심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재택근무가 더 늘어날 것입니다.
집이 소비산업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교육의 중심, 신앙교육, 그리고 예배 중심이 가정이 되고 있습니다. 가정들마다 아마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영적 분위기에 따라서 가문의 미래가 결정될 것입니다. 정말 우리 가정이 복의 근원의 가문인지 아니면은 우리 가정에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의문이 가는 가정이 갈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갈림길이 되어서 잘못된 이천이십 년 과거를 청산하고 이천이십일 년 복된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새 아침 새해입니다. 여러분, 새해는 여러분 가정뿐만 아니라 그 어느 때보다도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특별히 한반도 주변 국가들, 미국, 중국, 일본, 북한과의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선택의 기로에 우리 서 있습니다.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지난 이천이십 년 가을 천구백사십이 년생 팔십 세 동갑내기 세계적인 두 리더에 달라졌던 운명의 갈림길이 세인들의 관심이 되어졌습니다. 한국에서는 이건희 삼성 회장이 별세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되어졌습니다. 이 팔십 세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과 함께 미국의 우선주의가 사라지고 다자주의, 우방과의 협력을 통한 강한 미국 건설이 뜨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선 미국으로부터 강력한 한미동맹, 우방국들과의 강한 협력 체계를 요구받겠지요. 지 원 국가가 지 투 국가를 압박하는 투키디데스의 함정은 새해에도 계속될 것입니다. 미국은 중국에 아마 강한 드라이브를 걸겠지요. 무조건 몰아붙이기엔 중국이 너무나 급속히 부상하고 성장해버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중국 공산당 창단 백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더 공고해진 시진핑 일 인 체제는 중국몽, 중국 굴기라는 이름으로 세계 수출 일 위, 외환 보유 일 위, 인구 일 위 국가의 위상을 세워갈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중국을 압박만 하자던 크로 학파의 목소리 대신에 중국과 미국이 좋은 관계 속에서 중국의 부상을 인정하고 협력하자는 키신저의 상해 학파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에 딜레마에 빠져있던 우리나라로서는 미국과 중국이 사이좋게 잘 지내주는 것이 가장 고마운 일이지요. 이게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그때에 아마 조정자 역할, 그리고 국방과 외교 양줄타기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앞길이 잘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자주 독립국가로서 핵을 가져야 한다는 사람들도 있기는 해요. 핵을 가지면 우리 경제가 몰락할 것이니까 전략핵과 전술핵을 데려오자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예 우리도 스위스나 오스트리아처럼 동방의 중립국가로 우리를 자리 잡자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기에는 지정학적으로 우리나라는 너무 중요한 국가입니다. 너무 커버렸습니다. 아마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위기 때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마지막 때에 세계 선교를 책임진 선교국가, 제사장 국가임에 분명합니다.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위기와 어려움이 그뿐이겠습니까? 여러분, 새해에 북한과의 관계가 만만하겠습니까? 일본과의 관계가 그렇게 쉽기만 하겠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열려지는 도쿄 하계올림픽을 계기로 한일 관계가 원만해지기를 기대하지만은 더 많은 기도를 아마 요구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이천이십일 년은 한소망교회에 참 의미 있는 한 해를 우리가 보내야 할 듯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 되면은 교회 창립 삼십 주년이 됩니다. 삼십 년 전 씨앗 하나가 분명 이제는 큰 나무가 되었습니다. 한국 교회의 그늘이 되어야 할 교회입니다. 삼십 년 역사도 한 번은 정리해야 할 것 같고, 더 늦기 전에 역사관을 만들 필요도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이 되면 여러분의 목사는 부족한 모습 그대로 일만 교회 수장, 총회장으로 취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이 되면은 한국교회 육만 교회를 섬기는 대표적인 연합기관 한교총, 어느 자리에서든지 어떤 위치에서든지 책임 있는 자리에서 일 년을 섬겨야 할 것 같습니다. 삼십 주년을 기념하여 장로, 집사, 권사 임직 예식을 갖고 교회를 더욱 든든한 반석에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먼저 임직자가 된 분들의 재각성, 재헌신이 절실히 요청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새해가 기다리던 애인처럼 설레임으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두려운 적군처럼 다가오고 있습니까? 기영이 반이 이번에도 전교 꼴찌를 했습니다. 화가 난 담임선생님이 이번에도 우리 반이 꼴찌다. 평균 오십 점도 안 되는 사람들은 밖에 나가서 복도에 손들고 서 있어. 그리고 오십 점이 넘는 학생들만 여기 앉아있어. 기영이가 그러더래요. 선생님, 저는 꼭 오십 점인데요. 선생님이 너는 문틈에 끼어 있어 그러더랍니다. 오늘 본문에 자신을 잡기 위해서 쫓아오는 외삼촌 라반, 그리고 군사들을 이끌고 돌아오는 동생을 처단하기 위해 달려오는 형에서 그 사이에 낀 야곱의 모습이 나옵니다. 진퇴양난입니다. 위기를 헤쳐왔던 이천이십 년, 또 다른 위기가 우리 앞을 가로막고 기다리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그 문틈에 끼어있는 우리 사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새 아침, 새해란 제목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간이란 흘러가면 과거는 흘러가고 새 아침은 찾아오지요. 그러나 영적인 세계에서 새 아침은 시간이 지난다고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과거가 얼마만큼 정리되어졌느냐, 얼마만큼 새로워졌느냐 여하에 따라서 새 아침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본문 주인공 인생은 자기 꾀 자기 재주만 믿고 살았던 야곱의 인생, 그리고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다스리시는 이스라엘로서의 인생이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과 이스라엘의 갈림길, 송구 영신 예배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새 아침을 맞이하기 전 깨끗이 청사해야 될 삶이 야곱으로서의 인생입니다. 쌍둥이로 태어날 때 형의 발 뒤꿈치를 붙들고 나왔다고 하여 그 이름이 약탈자, 빼앗는 자 야곱입니다. 배고픈 형의 약점을 틈타서 팥죽 한 그릇에 형의 이름 장자의 명분을 빼앗습니다. 눈먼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가로챕니다. 외삼촌 라반에게로 도망갔다가 아무런 의논도 없이 보고도 없이 야반 도주 돌아오는 길에 형에게 뇌물 공세를 펼칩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철저하게 암놈이 많습니다. 좋은 뇌물이었다 그 얘기지요. 그러고도 불안했던지 뇌물 뒤에는 종들과 그 자식들 재산, 그리고 그 뒤에는 레아와 그 자식 재산, 마지막에는 사랑하는 아내 라헬과 그 자식 재산을 뒤따르게 합니다. 꼬리 자르기지요. 제일 소대를 치면은 이 소대, 삼 소대가 도망갈 모양입니다. 이 소대를 치면 삼 소대가, 그리고도 가족을 다 잃어버리고도 자기 자신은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강을 건너지 아니하고 얍복나루 이편에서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이런 아빠, 이런 남편을 믿고 살아야 되는지 이 가정이 한심스럽기까지 합니다. 얍복나루 또 홀로 남아 하룻밤을 지내는 그 밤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씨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여기 씨름을 거는 어떤 사람이 철저하게 저로 등장합니다. 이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정적인 표현은 성경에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 본문을 읽는 독자들은 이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저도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씨름이 계속되다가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의 환도뼈, 상체와 하체를 연결하는 힙 조인트, 연결뼈를 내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을 의지하고 자기 꾀로 살았던 중심추를 부러뜨리는 것입니다. 사업수단이 좋아서 직장이 든든해서 믿고 살았는데 그것이 부러진 사람이 있습니까? 건강 하나 자신했는데 그 건강의 환도뼈가 부러진 사람이 있습니까? 집안 배경은 영원할 줄 알았는데 그것마저 무너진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을 빼앗아가고 믿었던 자식의 끈이 떨어지는 사람이 있습니까? 모두 환도뼈가 부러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 재주, 내 꾀로 살아왔던 중심추를 무너뜨리는 시간입니다. 호세아서는 이때에 야곱이 울면서 하나님의 사자에게 매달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존심 하나 믿고 살았는데 그 자존심을 땅바닥에 집어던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울며 매달렸다고 하는 것이죠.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당신이 나를 변화시키지 않으면, 희망의 새해를 내게 주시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놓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야곱의 송구영신예배 기도 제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인생의 밤을 보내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까? 홀로 울고 싶으십니까? 지금은 하나님을 만나야 할 때입니다. 잘못된 과거를 철저히 청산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새 아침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할 때입니다. 창세기 천지 창조를 잘 살펴보면 반복되는 단어 가운데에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녁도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겁니다. 아침만, 낮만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고 인생의 밤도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낮은 태양이 지키고 밤은 달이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낮도 밤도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밤이 지나면 반드시 아침은 찾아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밤을 어떻게 정리하느냐 여하에 따라서, 과거를 어떻게 청산하느냐 여하에 따라서, 잘못된 내 모습을 얼마나 철저하게 회개하느냐 여하에 따라서 새 아침, 희망의 새 아침, good morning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인사할 때 good morning 그러지 않습니까? 참 좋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밤에도 함께 하시고 고난에도 함께 하시고 위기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세상 모든 사람 천천히 쓰러지고 만만히 넘어져도 하나님 택한 백성들은 풀무불 속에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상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 때문에 풀무불 속에 던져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이 젊은이들을 왜 하나님께서 풀무불 속에 던져넣도록 허락하셨는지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그 풀무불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만 그 불 속에 집어던진 것이 아니라 그 불 한가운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할 때에 그 풀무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사르지 못했습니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어떤 위기를 맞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 고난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풀무와 함께 할 때에 그 풀무는 다시 축복의 기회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야곱은 얍복강가에서 과거를 청산하고 새 아침을 맞이하는 송구영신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송구영신예배 프로그램은 실험이었습니다. 자기 꾀, 자기 재주로만 살던 야곱, 약탈자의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 이스라엘, 하나님이 간섭하신다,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하나님이 다스린다, 이 인생으로 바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드디어 밤이 지나고 새 아침이 밝아옵니다. 하나님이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빼앗으며 살아온 인생입니다. 네 이름을 이제부터 야곱이라 부르지 말아라. 내 재주로 살던 인생 끝내자. 남의 복 빼앗으며 살던 인생 이제 끝장내자, 그 얘기입니다. 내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된다. 내 인생의 주제가가 달라졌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내가 채우리라. 내가 다스린다. 내가 책임진다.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졌습니다. 이 시간 송구영신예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과제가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 가정에 숙제가 있다고 한다면은, 야곱의 삶이 십자가 밑에 굴러 떨어지고 이스라엘의 삶이 밝아오는 것입니다. 그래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일 절, 그가 브니엘을 지낼 때에 해가 돋았다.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하는 뜻이죠. 아침마다 떠오르는 태양이 에서의 얼굴로 비춰졌습니다. 아침마다 떠오르는 그 태양이 라반의 얼굴로 비춰졌어. 아침마다 떠오르는 그 태양이 적군의 원수의 얼굴로 비춰졌던가 봐요. 은혜 받고 나니 어제 떠올랐던 그 태양인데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지 못하고 떠오르는 아침 해는 불행해입니다. 그러나 은혜 받고 나면, 하나님 만나고 나면 아침에 떠오르는 그 해가 행복해가 되는 것입니다. 새 아침, 무엇이 새 아침일까요? 하나님 만나고 맞이하는 날이 새 아침입니다. 은혜 받고 맞는 날이 새 아침입니다. 내가 변하고 찾아오는 그 해가 새 해가 되는 것입니다. 과거를 청산하고 만나는 날이 새 날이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맞이하는 날이 새 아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여는 그 날이 새 아침, 새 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어떤 위기 속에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고 계신다고 한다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기상천외의 호화 여객선 타이타닉이 산산이 부서졌을 때에 마지막 남은 사람들이 타이타닉 판자 조각을 붙들고 일주일 열흘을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남은 힘을 다 소진하고 붙들었던 판자 조각을 놓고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맡깁니다 하고 물속에 빠져들려고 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조그만한 경비행기 하나가 이 사람을 발견한 거야. 그리고 손을 흔들고 어디론가 갔습니다. 판자를 집어 던지고 이제는 물속에 자기 자신을 던지고 깨끗이 끝내야 될 그 시간인데 어디서 힘이 생겼을까요? 두 팔 두 다리에 힘이 용솟음쳐 올랐습니다. 집어던졌던 판자를 다시 붙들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보고 갔다. 누군가 내게 손을 흔들었다. 반드시 올 것이다. 그리고 하루 이틀을 버텨내는 사이에 구조선이 와서 이 사람을 건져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우리가 보내면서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하나님이 이 역사, 이 사회 다스리신다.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기업, 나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이 믿음 가지고 문을 여는 새날이 새 아침이 되는 것입니다. 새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희망의 새해가 여러분 한 분 한 분 앞길에 활짝 열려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아팠던 지난 한 해, 힘들었던 지난 한 해, 게으르고 나태했던 지난 한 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했던, 때로는 절망하고 때로는 좌절했던 어리석은 지난 날을 청산하는, 십자가 밑에 묻어버리는 귀한 경험을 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문을 여는 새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첫걸음을 내디디는 새 아침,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새 역사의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 한소망의 모든 성도들을, 이 예배와 함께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